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한가운데서 칠 번 희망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안쪽에서는 사 번 미스 캠버라, 다시 바깥쪽에서는 구 번 엘리샤까지 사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선두 그룹 형성합니다. 그 뒤를 일 번 응림여수와 오 번 듀엘퀸, 팔 번 백두영웅 등이 따라붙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한 말이 사 번 미스 캠버라입니다. 바깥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말은 구 번 엘리샤, 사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들을 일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팔 번, 십일 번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안쪽에 있는 사 번 미스 캠버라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구 번 엘리샤입니다. 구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엘리샤 가장 앞섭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미스 캠버라가 이 위 자리 지켜갑니다. 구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일 번 응림여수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구 번, 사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 파고드는 팔 번 백두영웅입니다. 선두는 구 번 엘리샤입니다. 구 번 엘리샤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일 번 응림여수가 이 위까지 구 번, 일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안쪽에 구 번 엘리샤, 바깥쪽 일 번 응림여수, 구 번, 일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 미터로 펼쳐진 일 경주 구 번 엘리샤, 사 번 미스 캠버라와 함께 선두권에서 경주를 풀어갔고 직선주로에서 치고 나오면서